<clears throat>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이진삼 여러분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지만은 오늘은 3.1절입니다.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짓밟히고 있을 때 1902년도에 탄생하신 유관순 열사께서 1919년 3.1운동에 참가하셔가지고 그야말로 온갖 수난을 다 당하면서 순국하신 유관순 여사를 그리고 그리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안중근 의사는 1910년 하르빈에서 이토 히로부미 이등만을 사살하고 장렬하게 교수형을 받은 안중근 의사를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36년 동안의 군생활을 하면서 많은 공비를 생포하였고 사살했습니다. 또 우리가 당하고만 있을 때 저는 이북에 세 번 올라가서 33명을 사살하고 돌아온 장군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지만은 저에게도 처자식이 있었고 저에게도 부모님이 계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많은 적과 싸우면서 한 번도 부상당하지 않고 살아남은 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저는 이제도 나이가 81살이지만은 이제 북괴군이 쳐들어온다면은 저는 M16 소총을 가지고 당당하게 산을 올라가서 저는 싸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육군 대장이지만은 육군 중령으로 계급을 강등하는 이들에도 대대장으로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6.25 동란 때 불란서의 일개 대대가 우리나라에 올 적에 몽글라드 중장이 별 셋이 중령으로 강등해가지고 육군 중령 계급장을 달고 불란서 대대를 이끌고 한국전에 와서 싸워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이 6.25 우리나라를 처했을 때 16개 국이 병력을 투입했습니다. 40개국이 물자를 지원했습니다. 5개 나라가 병원을 지원했어요. 휴전 후에, 정전 후에 7개국이 전후복군 지원을 해서 68개국이 우리나라를 살렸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 성조기가 날리지만은 성조기는 2차 대전에서 일본의 히로시마에 8월 6일, 8월 9일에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터뜨려서 해방시키면서 우리에게 나라를 구해준 바로 미국입니다. 그 미국은 여러분, 미국은 4만 9천 명이 죽었습니다. 또 3천 명이 행방불명입니다. 4천 명이 포로로 불려갔었어요. 19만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랬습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그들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우리가 월남에 갔죠? 제가 월남에 제1차로 갔습니다. 제1차로 가지고 육군 대위로서 베트콩을 잡고 거기서 저는 헐헐 우리나라의 국위를 선양하고 국력을 키우고 우위상을 확립하는 제1선에서 싸우고 돌아온 역전의 용사입니다, 여러분. 지금 촛불 집회는 누가 하고 있습니까? 누가 하고 있습니까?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음에 대통령을 하기 위해서 앞에 프라카드를 들고서 자기를 대통령 시켜달라고 앉아서 손을 드는 파렴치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분명히 또 말씀드립니다. 그들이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장을 하고 있고 도지사를 하는 사람이 대통령 하겠다고 시정이나 종정을 버리고 밖에 나와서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 돌아다니면서 표를 달라고 구걸하는 그자들이 애국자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들이 지금 표를 구하는데 사드를 반대합니다. 사드를 중국이 반대합니다. 공산당 놈들이 사드를 반대합니다. 공산당을 동조하지 않는 이적 행위를 하는 자들입니다. 대한민국에 보안법이 있습니까? 보안법이 지금 무력화됐습니다. 국회의원들에게 보안법을 만들라고 하니까 만들지 않고 있어요. 이것이 대한민국 국민입니까? 1948년도 여수순천 반란 사건, 제주도 4월 3일 날 폭동사건, 대구의 폭동사건 등 여러분 잘 아시죠? 그때 보안법을, 방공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박헌영이의 남로당은 33만 8천 명이 자수를 하고 붙잡혀 들어갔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당당히 앞서서 북한 공산당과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북한 공산 집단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주한미군 철수시켜라! 보안법을 폐지하라! 다음에 우리 평화협정하자! 고려연방제 만들자고 우리를 얼마나 꼬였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6.25 전에 680회를 침투했습니다. 6.25 후에 얼마나 많이 침투했습니까? 제가 여기서 얘기하면은 시간이 없고 입이 아파서 이야기를 다 못합니다. 칼리토 사건, 유공수 여사, 저처, 또 여러분들 잘 아시죠? 111 사태, 그 다음에 68년도에 여수 영평 의정도보 사건 등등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사건이 많습니까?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자면 시간이 없어서 다 말씀 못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홀를 나서서 이제 국방력 강화만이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국방력이 지금 관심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4대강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저 북쪽에는 소련, 그리고 중국, 또 일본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바로 앞에는 북괴놈들이 이제 적화 통일을 위해서 저에게 지금 칼을 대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국방력을 강화함으로써 나라를 지키는 것이, 나라가 있어야 안보도 있고 경제도 있고 문화도 있고 교육도 있습니다. 저 종교저들 어떻게 했습니까? 종교들이 학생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망하도록 지금 앞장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혼련이 일어서 국가를 위해서 태극기를 높이 높이 듭시다, 여러분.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